자, 우리 이제 강아지들 이유식, 또 다른 개들 또 보양식. <laughs> 네, 장어죽 끓이려고 합니다. 아, 날이 더워서 불 피우기 좀 힘들지만 끓여서 먹여야죠. 이따 먹자도 한 그릇 갖다 주려고요. 장어죽 제로캣 강력 스토브. 여기 화력에서 엄청난 화력이 올라오죠. 그렇게 해서 장어를 끓이고 있습니다. 잘 끓는다. 장어 잘 끓는다. 자, 강력 스토브 잘 끓는다. 야, 진국이다, 진국 진짜. 와. 야, 내가 먹어야 되는 건데 이거를 참. 야, 어우, 살 좀 봐요, 살. 이 쓸개 채로 그냥. 야, 오우, 야, 이거는, 야, 이거는 뭐, 오, 야, 아우, 이거 바닥에 있었구나. 껍데기가 붙어버렸네. 에이, 참. 자, 이제 요렇게 하고, 고기가 얼추 다 익었을 때, 예, 그때 밥을 넣으세요. 그러면 그 열기에 죽이 됩니다. 죽이죠, 뭐. 죽이죠, 이게 스토브. 이 기울어져 있어서 이게 알아서 나무가 착착 들어가면서 이게 불이 올라오면서 딱 이게 펄펄 끓으면서 그렇습니다. 자, 잘 익어가네요. 이게 지금 이게 툭툭 이게 하도, 이거는 하도 굵어서 <laughs> 잘, 아직 다 안 익은 거예요. 이게 다른 것들은 이렇게 툭툭 부러지죠. 이렇게. 야, 너 왜 안 부러지냐? 아, 얘도 좀 덜 익었네. 아, 더 삶아야 되겠다. 아, 이렇게 좀 더 삶다가 이따가 밥을 넣겠습니다. <laughs> 야, 둘 다 다 따라오냐? <laughs> 야, 너 너네 집에 가 임마. 어이, 저 자식 저거. 털보, 어서 와. 털보, 일로 와. 일로 와. 빨리 와. 아이, 너까지 오냐? 먹자 먹여야 되는데. 어서 와. 차 온다, 조심해. 바로 뒤에 와요, 바로 뒤에. 저하고 5m. <laughs> 아유, 우리 개가 됐네 이제. 털보, 빨리 와.
아이고, 야야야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아이고 자식들. 자, 오늘은 저기 제 간식을 저렇게 뿌려놓고, 요거 물 갖다 놨어요. 어휴, 야, 벌써 이게 초록빛이 돼버렸네. 아침에 갈아줘야지. 요거 이제 통조림에 말아서 이버멕틴을 좀 섞어놨어요. 강아지들도 좀 먹으라고. 아, 근데 털보 자식이 저까지 따라왔네, 여기까지. 먹자야, 일로 나와. 아, 이거 뭐 하루 이틀 만난 사이도 아니고. 아이고 참. 이리 와. 강아지 데리고 이리 와. 아, 알았다, 알았다. 아유. 자, 또 뒤 섞어줘야 돼. 아, 참. 이렇게 섞어줘야지 약이 또 잘 섞이죠. 강아지 두 마리밖에 없어요. 아, 좀 전에 왔을 때 두 마리. 간식도 먹어. 이리 와. 야, 이리 와. 아이, 간식 여기다 뿌려놨습니다. 그냥 여기 잘 놀길래. 자, 저기 숨어서 한번 볼게요. 아, 저 자식, 털보 자식 저거 다 먹으면 안 되는데. 다 못 먹을 거야. 많이 주긴 많이 줬으니까. 야, 먹자야. 먹자 저쪽에 있네. 먹자, 얼른 가서 먹어. 아, 참, 얼른 가서 먹어. 그래, 가서 먹어라. 가서 먹어. 털보 자식아 나와. 털보 이 자식아 나와, 이 자식아. 아, 이제 쳐다보지 말고 가서 먹어, 임마. 아, 저놈이 또 다 먹어야지 먹을 거 아니야. 오, 그래, 털보도 먹어라. 먹자, 가서 강아지 좀 데리고 나와봐. 강아지 좀 먹여. 내일부터는 그릇을 두 군데다 나눠줘야 되겠어요. 하나는 저 앞쪽에다가, 하나는 저 뒤쪽에다가. 자, 저 털보가 다 먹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털보 어서 먹고 나와. 자, 저 뒤에 강아지가 나오고 있어요. 자, 강아지 보이죠? 네, 저기 지금 강아지가 저기서 간식을 뿌려놓은데, 예, 와서 간식을 먹으려는 것도 같은데, 한 마리는 나와다가 들어가고, 잿빛은 지금 나와서 간식을 먹습니다. 네, 간식을 먹어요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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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자, 물었어, 하나 물었어. 그렇지? 들어간다, 들어간다. 그렇지.
<laughs> 예, 물고 들어갔습니다. 예. 털보 임마 얼른 먹고 와. 아, 이 자식 저거. 야, 이제 좀 마음을 좀 열어라. 아, 보라 엄마. 보라 엄마. 아유, 마음을 좀 열어. 자, 그렇지. 다 먹었나 봐요. 다 먹었나 봐. 자, 야야야야, 얼른 들어가. 먹자. 얼른 들어가. 먹자야, 어서 들어가. <clears throat> 먹자야, 어서 들어가. 밥 먹어. 털보, 다 먹었으면 이리 와. 아, 그렇지. 이리 와, 이리 와. 넌 이리 와. 빨리 이리 와, 이리 와. 그래, 너 이리 와. 저기 저 먹자 좀 먹게. 너 이리 와. 털보 이리 와. 털보 저리 가. 그래. 자, 이제 먹자 차례인데. 먹어서. 자, 이제 먹습니다. 자, 먹습니다. 자, 먹어라. 거기 약도 먹고 먹어. 자, 강아지들아 나오세요. 강아지들 나오세요. 강아지들 나오세요. 야, 간식 오래 먹네. 하나 들고 가서. 자, 잿빛이 하나 나왔죠. 자, 황구도 나올 겁니다. 그리고 저기 제가 간식 뿌려놨죠. 네, 간식을 먹을 것 같아요. 그렇죠. 네, 물었어. 물고 들어간다. 아이, 엄마랑 같이 따라 들어가네. 사료를 먹지. 아이고, 얘도 똑같다. 야, 새끼들 주고. 또 나오네. 또 물어다가 주고. 아이고, 아이고. 참, 이 모성이라는 게 참. 꼬랑지가 멋있네, 우리 먹자가. 이야. 자, 또 물고 들어가네. 그 강아지 있는 집에다 갖다 놓는 것 같아. 그죠?
자, 또 나왔습니다. 아직 있어요, 저기 간식이. 예. 또 물고 들어가나? 너 좀 먹어. 그래. 아이고, 목이, 아이고, 들어간다. 자, 그럼 맛있게 먹어. 나도 갈래. 씻어야 돼. 아주 땀 범벅이다. 자, 내일 보자. 월이야, 월이야, 너도 가서 밥 먹어. 왜 일로 왔어? 가서 밥 먹어서. 장난치자고. 장난치자고 이놈. 가서 밥 먹어서. 얘가 아까 간식을 줘보니까 발을 되게 잘 써요. 지금도 이렇게 왼쪽 발, 오른쪽 발 이렇게 막 고양이가 뭘 부르듯이 했잖아요. 발을 굉장히 잘 쓰더라고. 가서 먹어. 그렇지. 누구야? 청이, 너도 가서 먹어. 어서. 어서. 응. 아, 이놈의 정행각은 참 밤낮이 없어요. 밤낮이. 어? 누구야? 왔어? 오리 왔어? 좀 잠 좀 자자. 잠 좀, 이놈의 새끼들아. 응? 아유, 귀여운 것들. 꼴통들 저거 참. 누구야? 다니야, 너 지금 발정 때문에 아주 그냥 날카로워. 어? 아유, 설아가 못 먹는다. 다니 바깥에서 줄게. 다니 나가자. 다니야, 나가서 분유 뿌려줄게. 나가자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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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어서 나가. 저 분유 뿌려줄게. 가서 저쪽 거 가서 먹자고 임마. 자, 이제 월이도 먹네. 자, 누구야 너? 명이, 명이 어서 와. 얼른 먹어. 어? 많이 먹어야 잠이 잘 오지. 자, 얘가 지금 풍이하고 월이하고 털 길이를 비교해 보시면 월이가 더 길죠? 자, 제 명이하고는 더, 명이는 아주 짧은 단모예요. 얘가 장모, 얘가 중모. 이렇게 장모는 아니고 중장모, 얘는 중모. 예, 그렇게 지금 월이가 약간 그 테디베어 같은 그런 느낌을 줘서 훨씬 더 지금 귀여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
이제 젖 그만 먹고 사료 먹어. 어리야, 그래. 그만 먹고 사료 먹으라고 임마. 아, 저 털에, 저 수염에 그 분유가 <laughs> 묻어서. 야, 너 비켜봐. <laughs> 비켜봐. 자, 쟤 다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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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좀 봐봐. 어허, 강아지야. 잠깐만, 귀에 뭐 있니? 아주 지금 신경이 엄청 예민하고 있습니다. 예민해져 있습니다. 지금 다니가. 무슨 그 수달 새끼 같아요, 얘는. 아이고, 요만한 강아지도 이렇게 물을 먹는데 먹자 새끼들 물을 미리 챙겨줬어야 되는데 길 건너가서 물을 먹었었네, 그놈들이. 수염에 하얀 분유가 묻었어? 다녀왔어? 아유, 다니야, 너 참 잘 먹었다. 아주 그냥 몸집이 그냥, 응? 저거 뭐지? 모기향이네? 여기가 똥 싸러 가나? 이게 아침에 나와보면요, 희한한 게 지금 저기도 있습니다. 저 끝에 있는데 이 천둥이 집 저기, 아이고 아이고, 야 이놈아, 천둥이 집 저 발판에, 아이고 놀래라. <laughs> 밖을 엎어놓은 거를, 저 천둥이 집 저 발판에다가 강아지가 똥을 싸고 갔더라고. 누군지 모르겠는데, 얘 누구니? 명이야. 아이고, 거기 그 물을 먹으려고? 야, 나와서 먹어. 나와서 있잖아. 싱싱한 게 더. 아니, 내가 줄게, 줄게. 알았다, 알았다. 다 먹었어? 저 왜 남겼어? 어, 심바. 심바? 저 왜 남겼냐고. 아, 보라 거라고? 보라 거야? 뭐야, 쟤는. 아, 니도 가서 밥 먹어, 이놈아. 얘는 월이에요. 다니야, 그거는 모기향이야. 보라 거 남겨놨잖아. 보라 얼른 먹어. 아, 날씬하다 우리 다니. 자, 월요일부터는 여기에 가둬버릴 겁니다. 천둥이가 나와야지 이제. 설아 배고팠니? 더 줄게. 밥을 더 줘야 되겠네. 오, 이 자식이 빠르네 너. 너 누구니? 이름이 뭐니? 청이구나. 얘는 꼭 이렇게 물을 먹대. 야, 나오면 먹기 쉬운데 왜 거기 그렇게 먹니? 야, 얘 또 밤에도 야간 알바를 하네. 나도 일찍 자자. 오, <laughs> 야, 껑충껑충 뛰다닌다 이제.